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저와 함께 오늘 만나볼 내용은요, 엠에스아이 비삼오공 박격포를 이용해서 라이젠 씨피유를 램, 메모리에 오버클럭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저와 오늘 함께 만나볼 내용은요, 라이젠 같은 경우는 오버클럭이 아무래도 기능의 꽃이잖아요. 그래서 메모리 오버클럭만 해도 해당 부분의 성능이 많이 향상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일단은 가장 낮은 지금 라이젠 쓰리 이천이백 지를 가지고선요, 엠에스아이의 베스트셀러 모델인 비삼오공엠 박격포 모델에 탑재를 해가지고 램 오버클럭을 했을 때 벤치마킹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고요. 그 다음에 램 오버클럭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진행할 메모리 같은 경우는요, 삼성전자의 디디알포 사 기가 피씨포 만 구천이백의 성능을 가지는 메모리를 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해당 부분은 사 기가씩 듀얼로 탑재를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기본 쿨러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설정은 하나도 안 건드리고요. 메모리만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한번 어떻게 결과 나오는지 지켜보시죠. 그러면은 저와 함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오버클럭을 위해서는요, 제품을 먼저 켜시고 바이오스에 진입을 해줍니다. 제품을 키자마자 delete 키를 누르면 이렇게 바이오스 화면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설정되어 있는 건 라이젠 쓰리 이천이백 지에 램 사 기가씩 두 개가 되어 있고요. 기본 디디알포 voltage, 볼트 같은 경우는 일 점 이 볼트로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램 스피드가 지금 이천사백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 그냥 냅두는 게 아니라 이제 가장 최적화된 성능으로 올려줄 거예요. 해당 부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요런 이지 모드라는 화면에 들어와 있다면요, 상단에 어드밴스드 메뉴로 들어가서 오버클럭 오씨라는 메뉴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노멀 상태로 진행해 주셔도 되고요. 오씨 Explorer mode라는 부분은 클릭을 해주시면 Expert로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이 Advanced 디램 Configuration이 생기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 좀 더 세밀하게 램 타이밍이라는 부분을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메인보드 제조사들은 대부분 clock에 대한 거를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디램 frequency 이 부분만 건드리게 될 건데요. 씨피유는 저희가 오늘 건드리지 않을 거고요. 디램 세팅에서 디램 frequency를 보통 디디알포에 이천구백삼십삼 이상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천구백삼십삼이나 삼천이백 정도, 혹시는 뭐 내가 더 좋은 램을 쓰고 있다면 더 올릴 수는 있겠지만 삼성전자의 메모리를 사용하는 경우는 보통 이천구백삼십삼에서 삼천이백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제 비다이냐 씨다이냐 이런 부분에 따라서 다른데요. 비다이냐 씨다이냐 이 부분은 제가 잠깐 짚고 넘어갈 거니까요. 해당 부분 좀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램을 볼 수 있다, 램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신다면요, 해당 부분에 여기 D에서 사십삼 씨 비 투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 C 부분이 있다면은 C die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 부분이 B라고 되어 있다면은 B die라고 보시면 됩니다. B die 같은 경우는 수율이 더 잘 나오는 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의 메모리는 C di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천구백삼십삼으로 적용을 한번 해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메모리 try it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램 타이밍을 이 정도로 설정을 해주겠다 라는 부분이거든요. 여기 보시다시피 오버클럭을 이천칠백오십 이상으로 해줄 때 이 부분을 설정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이천구백삼십삼에 십육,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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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요 정도의 타이밍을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만약에 해당 부분이 뭐 잘 먹히지 않는 메모리다 라고 하시면은 낮은 숫자일수록 속도가 더 빠르기는 하지만요, 안정성 부분에서 충분한 테스트를 해야 되는 편이고요. 이 램 타이밍을 더 높게 잡으셔가지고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방법도 괜찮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삼천이백까지는 십육, 십팔, 십팔, 삼십육이나 십팔, 이십, 이십, 삼십팔 요 정도를 추천은 드리고 있는 편이고요. 삼천이백까지 올라갔을 때는 램 타이밍을 조금 늦추더라도 삼천이백까지 동작하는 방법, 이런 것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 세팅에 가서 세이브 하시고 한번 벤치마킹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윈도우 부팅에서 메모리 clock 보겠습니다. 작업 관리자에서 보시면요, 속도가 이천구백삼십삼 메가헤르츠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씨피유 Z에서 한번 보겠는데요. 메인보드에 보시면은 저희 엠에스아이 비 삼오공 사용한 거 확인 가능하시고, 메모리 타이밍 십육, 십팔, 십팔, 삼십육 이렇게 설정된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듀얼 채널로 저희는 사 기가씩 돼 있고 C다이인 거 여기 파트 넘버 쪽에서 똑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벤치마킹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쓰리디 마크의 파이어 스트라이크로 진행을 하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진행돼서 나온 점수는요, 별도의 건드린 거 없이 기본 이천구백삼십삼에서 이천이백이십육 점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천구백삼십삼이 굉장히 괜찮은 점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다시 들어와서요, 디램 frequency에서 디디알포 삼천이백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메모리 try it에서도 저희가 십육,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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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요 램 타이밍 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램 타이밍 같은 경우는 설정을 해주시면은 보통 이제 디램 voltage를 바꿔주시는 편이고, 뭐 전압 다이어트라고 해서 전압을 조금씩 낮춰가면서 아, 이 정도까지 동작이 돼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엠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보통 요 디램 frequency와 메모리 try it을 설정해 주시면은 기본적으로 디램 voltage가 잡히는 편이거든요. 일 점 사 볼트가 넘지 않는 선에서 잡아주는 거라서 해당 부분이 뭐 어, 나는 조금 더 낮춰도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요 전압은 더 낮추셔서 진행하셔도 무관하다는 점 안내드리고, 대신에 충분한 테스트를 거친 이후에 진행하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로 설정된 상태에서 한번 벤치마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이제 씨피유 이천이백 지의 메인보드 비삼오공 엠 박격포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램은 똑같이 clock 십육, 십팔, 십팔, 삼십육으로 되어 있고 듀얼 메모리 디디알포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쓰리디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재생 시에 벤치마킹 숫자를 보겠는데요. 삼천이백 상태에서 이천삼백이십 점 점수가 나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non-over 상태에서는 이천백이십팔 점, 이천구백삼십삼 메가헤르츠로 오버클럭 했을 때 이천이백이십육 점, 그 다음에 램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로 했을 때는 이천삼백이십 점으로 결과가 램 오버를 했을 때 좋았습니다.
자, 저와 함께 만나본 엠에스아이 비삼오공 박격포와 라이젠 쓰리 이천이백 지의 램 오버클럭은 어떠셨나요? 지금 보니까 점수 같은 경우는 이천백 초반대에서부터 그 다음에 메모리를 이천구백삼십삼 메가헤르츠로 오버클럭 했을 때 백 점이 올라간 점수를 보여줬고, 그 다음에 저희가 혹시라도 해서 삼천이백까지 올려보았는데요. 삼천이백까지 올렸을 때는 또 백 점 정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써 메모리만 업그레이드를 하더라도 굉장히 성능이 한 오 퍼센트 정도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해당 부분으로 내가 가진 라이젠 씨피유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거나 혹시나 잘못된 내용이 있을 때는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요, 친절하게 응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컴맹닷컴의 정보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